오늘은 인도의 유명한 경전이죠. 바가바드 기타라는 책에 나온 마귀적인 사람과 신적인 사람에 대한 그 비유가 나오는데요. 그걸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마귀가 뭐 뿔 달린 어떻게 우락부락한 그런 마귀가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이 마귀이기도 하고 천사이기도 하고 신적이기도 하고 그렇다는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두 가지 존재가 있나니 그것은 신적인 것과 악귀적인 것이다. 악귀적인 사람은 순결도 순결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남편, 자기 부부 이외에 성관계를 안 한다든지 난잡한 활동을 안 한다든지 이런 걸 말하는 것일 것이고, 선행, 착한 일, 좋은 일을 하는 것, 진리도 하려고 하지도 않고 시도하지도 않는다 이겁니다. 구하지도 않는다 이겁니다. 악귀적인 사람들은 그저 자기만 잘 살고 되고 자기 가족만 잘 살게 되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다 이겁니다. 또 그 사람들은 말하기를 세상에는 진리가 없다. 진리가 무슨 근거가 있느냐. 눈으로 보이는 게 뭐가 있느냐. 또 지옥이 어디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또 주제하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냥 세상의 법칙대로 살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상호 연관 관계에 의해 생긴 것도 아니며 욕망의 원인 위에 다른 무엇이 있겠는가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만약에 저렇게 저 사람을 패가지고 잘못되고 고쳐주고 그러면 끝이고 그걸로 끝나는 거지, 거기에 무슨 업이 남고 이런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세상에 눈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생활한다는 인과의 법칙, 깊숙하게 존재하는 인과의 법칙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하찮은 지혜, 세상의 지혜로서 악의를 품고 잔인한 행동을 하여 자기가 나빠 보이는 것들을 파괴하기 위해서 날뛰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충족하기 어려운 욕망을 쫓아서 위선과 교만과 자만에 꽉 차서 그런 망상으로 인해서 그릇된 견해를 붙잡고서 불순한 발언을 지니고 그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참 거짓말을 잘하고 교만하기를 아주 이를 데 없고 자만심에 꽉 차가지고 그런 망상으로 산다는 거죠. 입만 열었다면 거짓말이고 다른 사람을 살짝 속이기만 하면 된다 이런 스타일로 산다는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가는 한없는 근심에 자신을 맡기고서 욕망의 충족을 최고로 삼아서 그 아주 내가 뭐 욕망을 충족하는 것이 이것뿐이 없다고 이렇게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살면 잘 살면 되지 뭐가 더 있냐, 후생이 어디 있고 전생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믿는다는 것입니다. 악귀적인 사람들은 수백 가지 바람의 끈에 묶여서 그렇잖아요. 뭐 바라는 것 때문에 수백 가지 이 끈에 묶이게 되죠. 그렇잖아요. 뭐 내가 잘 살기 위해서는 저 사람 저걸 이겨야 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러니까 거짓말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욕망과 분노를 일삼는다는 것입니다. 욕망의 충족을 위해서 비리를 막 저질러요. 다른 사람한테 속여가지고 뭐 몇 배씩 남겨서 먹고 뭐 이렇게 재물을 축적하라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악귀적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이것을 얻었고 이 소원은 성취할 것이다. 이것은 내 것이고 이 재물도 또 내 것이 될 것이다. 나는 아주 좋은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기름이 아무리 들어가도 소용없어, 상관없어. 난 돈이 많으니까 그냥 펑펑 써도 괜찮아. 또 내가 사고 나면 골치 아프니까 기사를 써요. 사고 나면 기사 책임이야. 나는 다치지 않게 아주 철통 같은 무장을 하고서 차 아주 사고 안 나게끔 만들어가지고 다니고, 저 적은 내가 죽였고 또 다른 적도 죽여버릴 것이다. 나는 주재하는 사람이다. 내가 주인이다. 언제든지. 나는 누리는 사람이다. 무엇인지 가지고 향유해가지고 누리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했고 나는 힘이 있고 재산도 많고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부자이며 지체가 높으니 다른 어느 누가 나와 같겠는가 하고 자만심을 부리면서 또 돈이 많으니까 제사를 드리겠고 조상들 잘한 멋있는 제사를 드리겠고 조상들 묘자리도 엄청나게 대문짝만하게 만들어 놓고 재산도 많이 바쳐 절에다가도 돈을 엄청나게 갖다가 보시해요. 그러면 즐거워하리라. 스님들도 벌벌 와서 돈을 많이 보시하니까 스님들도 와서 아주 굉장히 자기를 잘 대해주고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이죠. 무지에 의해 미혹된 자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생각으로 미혹하고 이 망상의 그물에 덮여서 욕망의 충족에 골몰하다가 그들은 더러운 지옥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하죠. 살아서 내가 이렇게 잘하고 뭐 뻔치고 살았는데 내가 어떻게 지옥을 가느냐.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지옥, 현실과 지옥, 죽은 다음의 세계는 반대라고. 거지가 천당에 갈 가능성이 더 많고 부자는 천당에 갈 가능성이 아주, 그 성경에 나오잖아요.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처럼 어렵다고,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런 말 때문에 그런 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적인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허망한 줄을 알고, 그래서 자기가 가진 재산을 보시도 많이 하고, 또 자기가 아는 지식을 법보시를 위해서 많이 다른 사람한테 좋게 알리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거짓말 서슴없이 합니다. 뭐 누구나 다 아는 걸 어떻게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조회수 올리게끔 이렇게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진짜 진리를 아는 사람은 진실을 알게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진실을 알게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끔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악귀적인 사람과 신적인 사람이 서로 다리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중생이란 말이 어떤 뜻입니까? 중생은 그저 보이는 대로 먹으러 다니고 높아지려고 하고 돈 많이 벌려고 이런 사람이 중생이에요. 다른 게 중생이 아니고 보통 사람이 사는 대로 사는 것이 중생이고, 그런데 내가 염불을 해가지고 극락왕생을 한다든지 성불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거나 참선을 한다거나 명상을 한다거나 무슨 수행을 하거나 기도를 한다는 사람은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신적인 사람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중생하고 수행자는 엄격한 차이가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